안녕하세요. 한놈만 팬다의 마을 대표입니다. 자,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하죠. 네, 불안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오늘은 시장 자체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이제 국채금리를 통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국채금리라고 하는 거는 미 국채금리입니다. 자, 어제 나스닥이 폭락했어요. 자, 나스닥 폭락했는데 네, 그 이유와 이렇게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네이버에 나스닥이라고 치면은 이제 나스닥 뭐 좀 나오죠. 네, 통합으로 들어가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나스닥, 네, 나스닥. 자, 와, 이 점 팔 퍼센트, 이 점 팔, 이거 눌러볼게요. 차트 나오나? 네, 자, 와, 보이죠? 이렇게 가다가 그냥 똑 떨어졌어요. 개파락해가지고 쭉 빠진 거죠. 근데 오늘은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르고 있고요. 이 네이버 거는 이제 거의 전일 거, 뭐 시가, 이거 이 나스닥은 지금도 움직이고 있어요. 거의 해외 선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의 뭐 한 시간 빼고는 거의 이십사 시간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인이랑 비슷해요. 주말은 안 하니까 코인이랑 비슷한 건 아니네요. 자, 아무튼 나스닥 지금 굉장히 많이 빠지고 지금 반등 구간인데, 자, 이 빠진 구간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빠졌던 이 하, 헝다그룹, 하, 이 헝다그룹 때문에 딱 빠졌을 때 요때 라인으로 다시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게 쌍 바닥일지 저점을 깨고 더 내려갈지는 오늘 보면 알겠는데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쌍 바닥 라인까지 찍었다라는 부분들, 요게 어떻게 보면 우리는 휴일이라서 이거에 대해서 충격을 별로 덜 받았었는데 이 나스닥 거래 하시는 분들은 뭐야, 우와 우와 큰일 났다 이렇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빠졌는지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국채 이런 거 잘 모를 텐데 아무튼 뭐 쉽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미국 국채 금리 인상, 이렇게 여러분들 검색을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국채 금리 인상, 짠짠짠 하고 뉴스 나 보면 뉴스를 봐보면 나옵니다. 어, 네, 첫 번째 나오네요. 요거를 봐, 요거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환시 달러 인덱스 십 일 거래 최고, 미 국채 수익률 급등에 동조. 자, 여러분들이 미 국채가 올라가면 시장이 어떻게 할까? 뭐 미 국채가 왜 올라가는지 중요한 게 아니라 미 국채가 올라가면 십 년 만기 뭐 이런 것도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 시장. 미 국채가 올라간다는 거 여러분 쉽게 생각할 때 그냥 아, 시장이 불안해서 사람들이 국채를 사는구나. 이 국채랑 국가는 완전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주가, 주식은 그냥 어떻게 보면 위험자산이에요. 전형적인 위험자산. 야, 이거 해가지고 한 삼, 사십 퍼센트 바로 땡겨야지. 뭐 이런 것들이 주식입니다. 그런데 국채는 아이고, 뭐 시장이 어떻게 됐든 뭐 좀 약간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국채는 데려 올라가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시, 왜 이렇게 시장이 안 좋으면 올라가냐? 국채는 안전한 자산이라는 생각이 있어요. 뭐, 뭐 미국이 망하진 않겠죠. 없어지진 않겠죠. 미국이 망하면 세계, 세계가 망하는 건데 세계가 망하면은 뭐 어떻게 되나? 네, 그 뭐 지구가 없어질까요? 그렇게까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뭐 그런 저 일은 없죠. 네, 그렇고 뭐 사실 뭐 전쟁이 막 미국과 뭐 세, 세계 뭐 삼 차 대전이 일어난다 그러면 미 국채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죠. 네, 이런 그, 그때 뭐 미국 국채금리 상한가 가려나? 네, 아무튼 뭐 미국이 이길 거니까, 네, 아무튼 그 위기니까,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아무튼 주식과 국채는 반대로 움직인다라는 걸 첫 번째 깔고요. 자, 이 내용들을 한번 제가 그 여러분들이 이런 걸 봐도 막 이해를 못할 거예요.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가치 인덱스 기준으로 신화 지금 최고치. 그러니까 달러, 달러는 어떻게 보면 달러도 안전자산이에요. 안전자산이 달러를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달러 가격이 떨어진다? 뭐 그것도 어, 아이러니한 겁니다. 왜냐면 이 달러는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이게 시장이 불안하거나 뭐나 하면 달러가, 그러니까 원, 원달러 가격이 상승해요. 네, 상승합니다. 달러 가격이 상승하는데, 그리고 우리나라가 뭐 힘들거나 뭐하거나 뭐 아이엠에프 힘들 때 뭐 거의 뭐 원, 뭐 달러당 뭐 이천오백 원 이렇게 막 올라가고 이랬죠. 네, 그때 막 난리가 났었는데, 아무튼 이 달러는 안전자산이다라는 걸 여러분이 알, 알고 되고, 까, 그 이게 지금 봐봐요. 달러 인덱스 기준으로 최고치까지 이것도 뭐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거다. 시장이 굉장히 불안하다. 불안해가지고 돈이 위험자산을 팔고 안전한 국채 쪽으로 몰린다라고 보고, 그게 돈이 몰리면은 국채 금리가 상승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쉽게 보면 되는데요. 자, 지금 뭐 유로는 어떻게 됐다? 유로? 그냥 달러만 보면 됩니다. 네, 유로 또 넘어가고요. 쭉쭉쭉. 미국채 십 년 여기 나오네요. 수익률 한때 일 점 오사 퍼센트까지 치솟아 석 달 만에 최고치를, 자, 여기서 포인트. 네. 자, 일 점 오사까지 올라오고, 뭐 이거 별거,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일, 영, 영 점 일 퍼센트만 올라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국채잖아요. 네. 굉장히 큰 거다. 이게, 아, 여기 라인에서 이게 별거 아니다가 아니라 그걸 봐야 됩니다. 석 달 만에 최고치를, 석 달 만에 최고치? 와, 지금 현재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거구나라는 부분에서 한번 이해하면 됩니다. 왜 불안할까요? 여기서 여러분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우선 그 FOMC, 네, 연준이죠. 연준 단초 전망보다 매파적인, 매파라는 게 뭐였어요? 자, 비둘기파의 반대파, 반대. 매파라는 거는 이제 비둘기는 뭔가 평화적으로 하면서 돈을 막 뿌려가며 경제를 활성화시키자가 이제 전반적으로 매, 그 비둘기파라면은 매파는 아, 몰라, 이제는 이제 인플레이션도 걱정되고, 야, 테이퍼링, 수도꼭지 돈 뿌리는 거 잠가, 이런 건데, 지금, 지금 리포트를 봐보면은, 어, 십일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내년 유월까지 수도꼭지 싹 다 잠가버린다. 그러니까 굉장히 급격하게 자르는 겁니다. 네. 쭈쭈쭈쭈 잠가가지고 내년 유월까지 테이퍼링 끝내버린다. 이렇게 지금 현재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연준 제롬 파월이 얘기한 걸 보면은 현재 지금 어느 정도 테이퍼링을 할 수밖에, 수도꼭지 잠그는 걸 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해, 해야 되는 상황이 왔고, 그런데 우선 체크를 해야 될 건 고용이 얼마나 안정되는지 봐야 되고, 델타 변이가 얼마나 확산되는지, 그게 얼마나 경제에 우려를 주는지 좀 체크를 해가지고 그래도 테이퍼링을 시작할 예정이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는 거죠. 자, 미국 부채한도 협상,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데 부채한도 이미 찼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바로 차요. 네, 끝나요. 근데 자, 그러면 여기서 부채 한도를 협상을 안 해줄까요? 자, 지금 블루 웨이브죠. 네, 지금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완전 민주당이 잡았습니다. 블루 웨이브, 민주당, 파란 물결이라고 해가지고 블루 웨이브 상태인데, 지금 바이든은 강력하게 지금 경제 부양을 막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반대를 한다, 반대를 할 수 있지만 이건 결국은 부채 한도 협상이 백 퍼센트 될 거예요. 아, 좀 그럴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된다. 아니, 백 퍼센트 돼요. 부채 한도 협상은 됩니다. 그게 아니면은 미국은 공식적으로 부도가 나는 겁니다. 그건 말이 안 되죠. 네, 그런 상황은 당연히 맞겠죠. 하지만 그걸 쉽게 쉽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니까 시간을 좀 끌 뿐이다 라는 걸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부채 한도 협상은 합니다. 네, 할 될 거예요. 자, 그런 부분에 대한 음리, 그, 그런 부분에 대한 약간 우려심, 우려 같은 건 좀 있어서 시장에 방영이 된 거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넷 앨런, 이게, 이게 지금 제롬 파월 이전에 그 연준 의장이 제로, 자넷 앨런이었어요. 그러니까 자넷 앨런은 이거 했다가 바로 또 재무장관까지 된 거죠. 이 자넷 앨런 그 뭐 번연 얘기로 남편도 노벨상 수상자입니다. 똥차이론 이거 해가지고, 이 똥차이론 아시나요? 그걸로 노발, 노벨상 받았어요. 가격의 그 공개, 그 비공개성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런데 지금 아무튼 자넷 앨런도 굉장히 강력한 비둘기파였고 현재 제롬 파월도 비둘기파입니다. 그런데 자넷 앨런 미 재무장관은 미상원 은행위원회 출세 부채 한도가 상향되지 않으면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했다. 이거 그러니까 야, 부채 한도 무조건 해야지. 야, 나라 망칠래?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네, 오케이. 네, 자, 앨런 재무장관은 의회가 부채 한도를 빠르게 해결할 필요가 있다. 야, 빨리 좀 해. 재무장관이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뭔가 이제 굉장히 강력하게 매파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야, 안 해? 야, 나라 뭐 부도 낼래? 안 해? 야, 빨리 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생각하거나 투표하거나 이런 의견을 조율하는 시간은 분명히 가져야 되겠죠. 네, 그런 거지만 빨리 해라고 위에서는 외치고 있는 겁니다. 재무장관 뭐 높죠. 거의 뭐 대통령 수준입니다. 네. 자, 그리고 부채한도 상향 실패하고 미국은 첫 역사 첫 디폴트. 미국이 디폴트를 선언한다. 자, 예전에 그리스 디폴트하고 뭐, 뭐 그랬을 때도 시장이 엄청 무너졌죠. 미국이 디폴트 선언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진짜 <laughs> 이제 주식 우선 팔아야 됩니다. 네, 우선 팔아야 돼요. 디폴트는 굉장히 세계적인 충격일 거고요. 그러면 엄청나게 빠질 거기 때문에 우선 현금 확보해야 됩니다. 내가 마이너스가 몇 프로든 더 크게 빠질 거예요. 코로나가 처음에 확산될 때 이제 어느 정도 아 초반에 던지고 어느 정도 코로나가 이렇게 됐을 때 밑에다 잡았으면 엄청 큰 수익 났겠죠. 그런, 그런 것처럼. 근데 그걸 그대로 버틴 사람들은 수익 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이렇게 한 것처럼 미국이 디폴트 선언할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냥 와, 주식 우선 잠깐 빼자, 빼야 됩니다. 다 빼야 돼. 다 올, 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야 됩니다. 그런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디폴트 선언 안 하죠. 그렇게 안 두죠. 지금 현재 봐봐요. 재무장관이랑 만일 그 바이든이랑 이게 안 맞아. 갖고 안 맞으면은 이게 막 싸우겠죠. 하지만 그것도 굉장히 시장에는 불안한 영향인데 둘이 쿵짝이 잘 맞습니다. 뭐 시, 야, 활성화 시다 비둘가. 그래서 재무장관 자넷 옐런 그거 한 거예요. 야, 돈 뿌리자. 이, 지금 이럴 때일수록 미국인들이 살리자. 우린, 우린 달러 어차피 기축통화잖아. 뿌려, 뿌려, 뿌려. 이렇게 가는 것들이 서로 쿵짝이 맞아 하고 있고, 어차피 블루 웨이브고 지금 현재 미국 같은 경우 그렇기 때문에 부채 한, 한도 협상은 백 퍼센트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넷 옐런은 이제 미국 경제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할 것이며 금리가 오르고 실업률이 상승하며 시장에도 문제가 생긴다. 자, 여기서 나온 건 포인트 실업률입니다. 실업률. 이 실업률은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이 실업률이 미국에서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대공황을 겪었어요. 우리가 제가 참고할 만한 영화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신데렐라맨이라는 영화를 보면 뭐 복서로서 최고의 막 이런 걸 하다가 대공황을 겪고 정말 뭐 그냥 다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진짜 거의 전쟁난 수준이었어요. 사람들 막 일, 일 주세요, 일 주세요 하고 다 굶어 죽고 막 기근을 미국도 겪었습니다. 그거의 이유는 뭔가 이제 사람들이 실업률이 많아지니까 돈이 없으니까 돈을 못 쓰고 기업들을 물건이 사람들이 돈을 안 쓰니까 물건이 안 팔리고 그래서 또 망하고 이런 악순환, 이런 악순환을 깬 거예요. 그때 그 버냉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럴 때 그 대공황 때 돈을 국가에서 뿌렸으면 인플레이션이 생긴다 하더라도 기축통화를 갖고 있는 이 미국이 돈을 뿌렸으면은 그 대공황 겪지 않았다. 돈을 뿌리게 되면 사람들이 어떻게 되면 기업에서 돈을 막 빌려주고 하면은 그러면 그 기업들이 망하지 않을 거고, 망하지 않으면은 사람들 잘릴 필요도 없을 거고, 그럼 그 사람들이 돈을 벌어서 그걸 또 소비를 하고 계속 이렇게 순차적으로 좋게 돌아가는 거죠. 네. 이런 것들에 대해 야 그러면은 달, 그 달러 가치고 뭐고 그 상당히 인플레이션을 고인플레이션을 겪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게 코로나 때문에 돈을 엄청 뿌렸는데 인플레이션이 나왔나요? 아니에요. 시장 그 안에서 굉장히 강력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내성이 있어요. 굉장히 강력한 자기 정화 능력이 있습니다. 그걸 안에서 안 망하고 돌아가요. 사람들이 노는 게 최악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고 있는 것들이 최악이고 그건 국가에서 방어를 해줘야 된다. 안 놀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게 미국의 기본적인 철학입니다. 거의 기독교 수준이에요. 네. 자, 거의 뭐 아, 미국 진짜 실업률에 목숨 겁니다. 자, 그래서 연준, 에프오엠씨가 두 가지의 역할, 에프오엠씨는 국가기관이 아닙니다. 민간기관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이 두 가지를 줬어요. 연준의 힘은 뭐 저 거의 세계적인 수준이죠. 세계적으로 미 연준 에프오엠씨의 힘은 그냥 뭐 끝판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끝판한테 두 가지의 역할을 줬어요. 첫 번째, 금리 안정이죠. 인플레이션 완화. 금리를 막 올리고 낮추고 하면서 이제 인플레이션을 좀 잡는다. 주고 그게 끝이 아니에요. 한은에서는 인플레이션 잡는다는 게 끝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얘네들은 두 번째가 있는 게 바로 고용 안정화입니다. 고용 안정화. 두 가지의 목표가 연준의 일이에요. 국가에서 너랑 같이 에프오엠씨가 일을 하면서 너희는 첫 번째 뭐 인플레이션 뭐 이거 그것도 그렇지만 금, 고용을 증대시켜야 된다. 어? 야 그러면 왜 연준 대통령이 그 막 뭐 이렇게 정책을 잘해가지고 일거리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연준에서 고용 증대를 하냐? 자, 이거 그렇습니다. 연준의 돈을 막아버리면은 망할 기업들이 수두룩 빽빽 빡빡빡빡 빽빽빽빽입니다. 진짜. 이 돈을 막으면은 다 부도가 나는 거예요. 부도 안 나게 막아주는 거죠, 연준에서. 네. 자, 그런 거예요. 그런 것들을 해주면은 어쨌든 기업이 망하지 않으면 그 돈을 이렇게 해주면은 그 안에서 사람들이 실업을 안 겪는다. 이런 것들에 대한 뭐, 아, 진짜 너무 쉽게 얘기했다. 이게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좀 많이 어려운데 저는 어떻게 보면 이제 foreign exchange를 그러니까 외환거래, 그러니까 외환딜러 출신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쨌든 그 우리나라 선물사, 정주 선물사, 제도권이 제도권에 이제 채용서 이사까지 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 개념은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막 어렵게 강의한 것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시장을 이렇게 봐야 된다, 저렇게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졸립고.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연준의 역할은 실업률, 그러니까 고용률 증대, 실업률 인하, 그러니까 안, 그러니까 실업률을 줄이고 고용을 늘리고 같은 말이죠. 요거에 지금 연준의 목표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또 여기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넷 앨런이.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앨런과 의회 동반 출장한 제롬 파월. 자, 제롬 또, 와, 진짜 앨런이 얼마나 세면은 제롬 파월이 의장인데도 앨런 얘기가 먼저 나와요. 자, 제롬 파월은 중간에 시간이 지날수록 인플레이션 상태가 완화될 것이라면서 인플레이션 완화, 공급 차질이 완화돼야 될 것이다. 뭐 이거는 뭐 그냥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최근 인플레이션 상태는 공급 병목 현상을 악화된 영향이 크다. 네, 자, 그리고 미 연준의 테이퍼링 조건은 충족됐다. 완전 고용이 충족된 건 아직 멀었다. 자, 테이퍼링 조건은 충족이 됐지만 고용 쪽은 아직 멀은 것 같다. 이거는 굉장히 중의적인 말이에요. 자, 분명히 제롬 파월이 그랬습니다. 고용이 안정되는 모습이 보이면 테이퍼링을 강력하게 시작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그런데 지금 말은, 아, 이거 테이퍼링 조건을 충족했는데 고용이 완전 고용이 되는 건 멀었다는 거는 뭐 지금 테이퍼링을 뭐 어떻게 강력하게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굉장히 논란이 될 수 있는 말을 한 겁니다. 본인도 알 거예요. 그런데 이 연준 의장으로서 이 인플레이션 라인을 좀 잡아야 되고 테이퍼링을 좀 줄여서 하는 부분은 나중에 욕 안 먹으려면은 필요한 거니까 뭐 말은 해야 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뭐 굉장히 또 합의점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아직은 오픈 마인드다라는 걸 얘기한 거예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자자자자자. 중국 부동산 개발 업체인 이거 헝거 쪽, 이 헝다그룹, 헝다그룹의 채무 불이행에 대한 우려는 여전한 것으로 이것도 얘기가 나왔는데, 자, 뭐 여기 기사를 잘 썼네. 연합 인포맥스. 네, 자, 아무튼 헝다그룹 얘기도 나왔는데, 이거는 채무 불이행 디폴트가 예전에 이제 리먼, 제이의 리먼 사태가 아니냐. 리먼 사태를 겪어보신 분들은 압니다. 자, 리먼 사태 같은 경우는 상당히 크게 시장이 생각보다 크게 좋고요. 그로 인해서 거의 그 진짜 이게 너무 큰 게 이제 이 빚을 가지고 이제 파산을 해버리면 그걸 국가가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국가적인 피해나 그리고 신뢰성도 빠지고요. 뭐 엄청나게 시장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겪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이 있는데, 자, 지금 현재 봐보면은 헝다그룹의 달러 채권 이자 귀국 금액 연대로만 오억 달러가 넘네. 어마어마하죠. 이거 지금 뭐 중국이 지금 이거를, 이것 때문에 중, 그러니까 중국 차트를 보면은 지금 굉장히 항생이나 이런 것들 많이 빠지고 있어요. 나스닥이랑 굉장히 상반적으로 움직입니다. 원래 비슷하게 움직이다가 이 지금 현재 중국에서 사회주의적으로 기업들을 제재하는 거와 또 이 헝다그룹의 이런 문제 때문에 중국 지수는 굉장히 좀 안, 더 훨씬 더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도 좀 있다. 그런데 일 차적으로 이제 이자 뭐 좀 내주기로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중국의 그 앞으로의 어떤 식으로 갈 건지는 어 제가 한번 그 편으로 해서 좀 말씀드리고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그것도 좀 긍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럴 수밖에 없는 중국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좀 내가 말씀 한번 드릴게요. 그 편, 편에서 지금 그 얘기를 하면 갑자기 삼천포로 빠져가지고 한강 갔다가 저기 낙동강 가는 그런 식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그 얘기까지는 안 하고, 우선은 오늘 어, 이 헝다의 이 문제는 미국의 리먼 사태랑은 좀 다르다. 근원적으로 달라요. 근원적으로. 그리고 규모 자체도 다르고요. 그리고 중국은 어찌됐든 중국에 갖고 있는 그 연결되는 인프라와 미국이 갖고 있는 연결된 인프라는 좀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미국의 문제가 생긴 거는 굉장히 크지만 중국의 문제도 우리나라 영향이 오겠지만 선택적으로 오지 아주 크게 오진 않고, 또 근데 미국과 중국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미국의 문, 그러니까 중국의 문제가 생긴 게 미국이 이거를 못 받아칠 정도의 문제가 되면 이건 또 문제가 돼요. 여기가, 여기가 무너져서 여기가 또 무너지고 그, 그거에 연결된 미국에 연결된 우리나라도 무너지고, 그런데 이거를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미국의 힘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게 일로 와서 이게 우리 때까지 완전 크게 오진 않을 거다. 물론 일 차적으로 오긴 왔지만 그게 이 차, 삼 차로 번지지 않을 거다라는 게 저희 생각으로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고요. 뭐 영국 파운드나 공급망 변동 현상이 심화될 거다. 뭐 어쩌고저쩌고. 자, 영국 파운드까지 여러분들이 보고 이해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은 학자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현재 가는 요런 길이 맞냐 아니냐 그 정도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내가 이 지금 투자를 할 시즌인가 아닌가 이런 것들만 생각하면 될 때입니다. 자, 지금 현재 뭐 인프라 지출이 통과될 건 매우가 높다, 뭐 지지될 것, 뭐 사람들이 여러 가지 뭐 분석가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 내용들을 좀 전반적으로 봤을 때 포인트는 그거예요. 자, 우선 지금 현재 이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들, 테이퍼링은 하긴 할 겁니다. 하지만 그 규모가 얼마나 클지, 그러니까 시작이 문제가 아니라 시작을 하고 나서 얼마나 빠르게 테이퍼를 해야 해 가느냐, 이게 또 포인트예요. 지금 어느 정도의 예측은 내년 유월까지, 그러니까 십일월에 시작해서 칠 개월 만에 테이퍼링 끝내버리겠다는 건 굉장히 빠르게 잠가버리는 겁니다. 그렇다는 거는 시장에 분명히 초반에 더 강력한 영향이 오겠죠. 안 좋게 빠바바바 오겠죠. 그런데 그거를 볼 때 뭘 본다고 했는데 고용 지표를 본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그 non-farm, 그러니까 비고용자수 고용증 지표 non-farm이라고 하는데 non-farm이 언제 발표가 되냐? 자, 시월, 그러니까 매달 첫 번째 주 금요일 날 발표가 돼요. 한 오후 한 일곱 시 정도? 네, 그 시간은 좀, 좀 다르긴 한데 아무튼 다음 주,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월 팔일 날 발표가 됩니다. 시월 팔일 날. 네. 어, 이거 어떻게 알아요? 그냥 그 비농업자 고용자 지표는 매달 첫 번째 주 금요일 날 발표돼요. 그냥 계속 돼요. 그냥, 그냥 고정이야, 고정. 계속 그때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그때 나오는 수치가 좋은 게 좋을까요? 안 좋은 게 좋을까요? 그때 좀 안 좋으면은 시장은 폭등할 겁니다. <laughs> 네. 이게 부-, 부합되면은 모르겠지만 그게 안 좋으면은 좋은 거예요. 왜, 왜 안 좋으면 안 좋은 거냐? 안 좋으면은 연준에서 야, 이거 테이퍼링 지금 잠깐 고민을 할 수 있다라는 근거가 생기는 겁니다. 어? 맞는 말이죠. 네, 그리고 언제나 시장은 그랬어요. 예전에 버냉키 때 자넷 옐런 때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시장이 좀 안 좋아지면은 경기 부양책을 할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심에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더 올랐어요.
더 올랐어요. 더 올라. 계속. 안 좋게 나왔는데. 내가 이것 때문에 한 번, 두 번 정도 코피가 터진 적이 있습니다. 왜냐면 아, 이거 안 좋게 나왔으니까 시장이 이 정도면 빠지겠다라고 생각하고 떨어지는 거에 이제 배팅을 했다가 조금 빠지더니 쭉 올라길래 손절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와, 그러면서 나중에는 뭐 두 번, 세 번 당하면 짱구겠죠. 그러면 아, 안 좋게 나오면 떨어질 때 thank you 하고 그때 올라가는 걸 사버리면 그러면 결국 부양책이 나올 거라는 기대심이나 부양책이 실질적으로 나오면서 올리더라고요. 자, 시장을 전반적으로 우상향을 시키는 게 뭐 중국, 그 미국의 기본적인 그런 철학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게 좀 안 좋게 나오거나 좀 그렇게 나오고, 그냥 이게 왜 안 좋게 나올 거에 대해서 한번 상상을 해볼 수 있다. 자, 지금 미국은 델타 변이가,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미국의, 미국 하루에 사상자가 뭐 이천 명씩 나오는데 현재 그걸 봐보도록 할게요. 미국 코로나 확진자. 예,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걸 주식하면 이런 것도 봐야 됩니다. 네, 코로나 확진자를 딱 봐보면은, 와, 네, 자, 미국 지금 신규 확진자가 만 천 명이 십일만 명 늘었고요. 사망률이 와, 무적 확진자가 사천삼백만 명. 네, 지금 델타 변, 이거 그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델타 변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어, 엄청난, 지금 엄청난, 그 우리 구-, 국내 확진자 수도 뭐 이천팔백 명. 뭐 어마어마하네요. 자, 아, 볼 때마다 이제 마음이 아파요. 자, 아무튼, 이 지금 현재 미국 델타 변이가 엄청 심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용률이 좋아질 수가 없는 상태예요. 지금 현재 거의, 거의 또 이 차적인 게 왜 지금 현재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맞은 백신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백신을 뚫고 이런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 테이퍼링을 하기에는 그 고용 지표, 그러니까 눈으로 보이는 성적표, 그거 자체가 좋게 나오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 때문에요. 딴 거 아니라 그냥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 코로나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걸로 인해 가지고 고용증대 뭐나 이런 것들이 아마 조, 조, 수치적으로는 만족할 만한 수준이 나오기 힘들어요. 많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나왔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건, 이건 한 번 더 봐야, 구월께 시월에 나오는 거고 시월 거 한 번 더 봐야 된다는 말이 나올 겁니다. 네, 그리고 시월 거는 분명히 안 좋을 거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올 것이고, 그로 인해서 시, 그 이번에 시월 팔일 기점으로 이런 우려심들은 확 해결이 될 거다. 부채, 이런 상황에서 부채 한도 상향 안 할까요? 미국 진짜 또 위기인데 단합합니다. 블루 웨이브예요. 이런 상황에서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현재 부채 상황 하실 것이고, 그리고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들도 뭔가 완화된 테이퍼링, 시작은 하되 수도꼭지를 좀 천천히 담그는 테이퍼링. 이게 테이퍼링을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테이퍼링 이제는 아시죠? 처음에 이걸 모르는 사람 많았는데 지금 테이퍼링이라는 대한 이, 이, 이거 아시죠? 수도꼭지 잠그는 거를 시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천천히 잠그는 게 중요합니다. 뭐 내년 유월에 끝낸다 이런 게 아니라 내년 말까지 끝낸다, 이것만으로도 그만큼 천천히 잠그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언급이 분명히 기대심이 나오면은 시장은 다시 오릅니다. 네, 시장은 다시 올라요. 자, 이 코로나에 대한 내성은 많이 생겼습니다. 코로나가 확진된 확진자가 는다고 갑자기 폭락하고 그러진 않아요. 어차피 지금 백신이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뭐 백신에 대해서 어 뭐 화이자 같은 경우에 두 번 맞잖아요. 두 번 맞는데 세 번 맞으면 변이 거의 다 잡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아, 이거 세 번 맞는 거에 대해서 좀 약간 이게 다 맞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반대하는 것들도 있긴 한데, 아무튼 지금 현재 백신 자체가 있긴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시장에 내성이 생겼는데 이 테이퍼링을 시작을 안 겪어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약간 내성은 좀 약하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그게 빠르게 하는 것, 빠르, 시작이 중요한, 시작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빡빡빡빡 잠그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천천히만 잠근다고 해도 시장은 그 생각보다 야 괜찮아, 그, 그 정도면 괜찮아, 그 정도면은 시장이 굉장히 강력한 내성으로 이걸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라고 판단하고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이걸 여러분들 이것만 아셔도 지금 시장이 나쁘지 않는 거다라는 것들을, 나쁘지 않은 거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한 이해도는 상당히 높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성, 그 헝다그룹의 앞으로의 전망이 뭐 이게 뭐 제, 제이의 막 진짜 리먼 사태가 되지 않을 거라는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그렇진 않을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것 때문에 시장이 빠진 게 아니라 정말 테이퍼링 그리고 그 시점 그리고 그 부분 때문에 그리고 부채 한도, 이 부채 한도를 높이냐 아니냐 이 우려심 때문에 빠진 건데 이거는 둘 다 해결이 될 가, 가능성이 높은 것들입니다. 해결될 가능성이 뭐 오 대 오가 아니에요. 이거는 도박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요거는 해결이 두 가지는 해결이 될 가능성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 그거는 배팅 가야지. 구십 퍼센트 이상 해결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단기적으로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생각 안 좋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금리에 대한 부분 좀 이해하셨으면 또 다음 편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마음을 대표였습니다.